잠깐만. 보이나? 어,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당겨라 당겨.
이건가?
이 영상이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는 지금 난임병원에 왔습니다.
그것도
일단 난임은 아닌데 상담을 받아보려고요. 기다리는데 분위기 되게 아늑해. 약간 미팅하러 온 느낌이. 떨림이 없어. 피검사까지 하고 왔어요. 네.
또 뭐 했어?
또? 그래서 근데 좋아하는 게 브이로그장
응. 이렇게 돼 있네요. 으로 가서 검사를 하고 네, 일 층에서 소변 검사를 한답니다.
이렇게 연하게 지금. 어떡해! 진짜로? 진짜? 방금까지 이 임테기를 하고 보지 않고 인공수정에 대해서 보고 있었거든요. 인공수정 보다가 갑자기 아, 이제 버려야겠다 이러고 확인했는데 줄이야. 미친 거 아니야? 아! 일단 지금 남편이 운동 갔거든요. 숨겨야겠어. 숨기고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 열을 쟀는데 칠 점 일 도예요. 여러분, 어제 제가 두 줄이 나왔잖아요. 오늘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한 번 더 해봤는데 더 진해졌어요. 아직 이 원포는 조금 연하긴 한데 이렇게 얼리는 엄청 진하더라고요. 아직 생리 예정일은 한 이틀 정도 남은 시점이고 남편한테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베이비 풍선이랑 리본끈을 사왔습니다. 너무 거창하게는 안 하고 그냥 벽에 붙이고 이것도 붙여놓겠습니다.
귀여워. 거기 과일 가게 파는 스테비아가 맛있어.
어디 건너편에?
어.
어, 알았어.
어. 아. 와! 왜 이렇게 힘들어? 야, 너는 왜 또 안 붙어? 귀여워, 귀여워. 짠, 이렇게.
그래, 아빠.
Hi.
뭐야? 거짓말이야?
진짜야!
여보!
오빠!
여보 진짜야?
왜 울어?
아니 진짜야 진짜야?
어!
진짜? 진짜야 이거?
어, 두 개야. 근데 땀 냄새 나서.
어제 첫, 첫날 게 뭐야?
어제 첫날 거가
첫, 처음 했던 게? 조금 흐릿한, 어?
어.
진한데?
근데 이게 지금 연해진 거야. 원래 더 진했어.
원래 더, 어.
이거였다가 바로 그 다음에 실을 쥐 작아서 한 번 더 했다?
어.
또 두 줄인 거야.
어 진짜?
그래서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더 했다?
<laughs>
또 두 줄인 거야. 눈 뜨자마자 했다?
어.
완전 진한 거야. 대박이지.
그래서 어제 다이소에서 산 거야?
봤는데 두 줄인 거야. 근데 내가 뭐야? 다시 확인했어.
어.
아닌 거야.
어. 어.
에? 에? 어? 에? 그래서
커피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네, 지금 산부인과에 왔습니다. 집이랑 아주 가까운 곳으로 와서 일단 피검사만 한번 해보려고요. 수치가 몇인지.
잠시만요.
네.
혹시 이거 경과는 언제 나와요?
이십 분.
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수라하고 기다리는 중.
몸 뭐 특별히 불편한 건 없으시고요. 핸드폰 잠깐 옆에 보시면 오늘 오셔가지고 하셨던 이제 임신 그 호르몬은 잘 나오거든요.
네. 네. 헉!
베타 에이치는 백삼십칠이 나오세요.
어.
이제 어느 정도 숫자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제부터는 호르몬이 얼마나 잘 올라가는지 봐야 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틀 뒤에 호르몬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본 게 이틀 뒤에 다시 볼게요.
네.
이거 뭐 궁금하시거나 불편한 건 없으실까요?
네, 아직은.
음, 괜찮으신가요?
<laughs> 아직은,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잘 쉬시고 저희 이틀 뒤에 다시 베타 에이치 보고 또 말씀해드리죠.
아직 그 염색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네, 지금 이제 초기일 것 같아서 웬만하면 안 했으면 싶어요.
아, 네.
레이저도 안 되죠.
네?
레이저.
어, 예를 들어서 어디를 말하는
저
제모,
거죠?
제모.
겨드랑이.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마취 크림은 좀 바르는 건 좀 부담스러워요.
아,
이 시기에는.
아, 그래요?
마취 크림 안 바르면 너무 아파서 못 하실 건데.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아니요.
그죠?
이 정도면 지금 어느 정도예요?
한 사 주 언저리지 않을까 싶은데 좀 기다려봐야 돼요, 아직은.
어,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피검사 수치 이 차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 과연 doubling이 됐을지. 근데 됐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느껴. <laughs> 내가 속도 조금 안 좋은 게 느껴지고 잠도 많고 여전히 그러고 있답니다. 뭔가 doubling이 잘 됐을 것 같아. 일단은 보고 올게요. 저 지금 병원 갔다 왔는데 삼백십일 doubling이 훨씬 되고도 남은 수치고 엄청 수치가 좋대요.
잘 됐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되게 좋게 얘기를 해주셨고 다음 주 토요일 일주일 뒤에 오면은 이제 아기집 볼 것 같다고 초음파 보러 오시라고 하, 했거든요.
다음 주 토요일에는 그러면 열 배가 뛰어 있어야 한다 했어요.
지금 열 배가 지금 한 삼천이 넘어야 된다는 거지.
삼천은 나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너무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수치 조금 걱정하긴 했는데 지금 약국 가서 엽산 다 먹어가지고 엽산 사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짠! 이거 샴푸 린스 좋다는 거랑 임산부 유산균, 그리고 이거는 볼리시 백 퍼센트? 커피 향이 난대요. 카페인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캘린더를 샀습니다. 아기는요? 엄마는요? 아빠는요? 우리는 지금 이제 오 주에 들어섰으니까 호두겠네요.
어주야, 우리 호두야?
<laughs> 호두. 지금은 아기 집에 보러 가는 길입니다. 너무 떨려. <laughs>
잘 지냈어.
인스타를 안 보고 싶어도 인스타 알고리즘이 전부 다 아기에 대한 그런 거여가지고 굉장히 떨립니다. 안 좋은 걸 어제 너무 많이 봤거든요.
왜 안 좋은 것만 찾아서 봐.
아, 찾은 게 아니라 안 좋은 게 떠.
그- 그런 것만 보니까 뜨는 거지. 다 관심 없어. 눌러놔, 안 좋은 거는.
아, 그런가?
어, 안 좋은 게 생겼을 때 찾아봐야지.
근데, 근데 느껴. 아침에도 약간 토가 올라올 뻔했거든요. 약간 잘 있는 게 느껴지는데? 아, 그래도 떨려.
오히려 이제 아침에 토가 올라올 것처럼 안 하면 오히려 긴장되는 그런 상황인가요?
어. 맞, 맞아.
이제.
약간 이젠 차라리 이렇게 토를 해, 했으면 좋겠어.
음.
이게 올라, 어, 어.
엄마 나 잘 있어 이런 신호 같아?
뭔가 자기 잘 있다고 걱정 말라고 하는 것 같아.
어. 어.
근데 눈물 나.
나 보는데 눈물 날 뻔했잖아. 아이.
사실 초기 유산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마음을 너무 주면 너무 슬퍼할까봐 많이 안 기뻐했거든요. 근데 아기 집까지 보고 난황도 엄청 잘 보인다고 하시고 수치도 너무 좋다고 너무 너무 좋다고 얘기하시니까 갑자기 눈물이 너무 나는 거야.
맞아, 모양도 이쁘고. 아, 아까 나 울 뻔했어.
어, <laughs> 울 뻔했어.
진짜. 아, 그래도 울 뻔했어. 너무 잘 보인다가지고.
아, 근데 뭐지? 갑자기 물혹 얘기하니까 어?
어, 갑자기 물혹이?
갑자기 눈물이 쏙 들어가면서 에?
그니까.
물혹? 나한테? 이랬는데 그 물혹은 이제 배란되면서 생길 수 있는 거여가지고 사라질 확률이 아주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짠! 그래서 임신 확정서 그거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짠! 아기 집들이 하고 왔습니다.
아기 집들이.
원래 오늘 피검사 수치가 삼천 이상 돼야 된다고 했는데 피검사 수치가 거의 칠천까지 찍힌 거예요. 육천구백십일인가? 그래서 아주 아주 좋은 수치라면서 원장님이 말씀하셨고 축하드립니다 하는데 눈물이 그냥 그 두루룩 나올 뻔했어. 정말 걱정 많이 했는데 진짜 대박이야. 확정은 아니지만 예정일은 이월 이십육일. <laughs> 이월생. 근데 이월생을 원하긴 했어. 이월생 아니면 유월생 원했는데 이월생으로 됐네. 구독? 좋아요? 네 맘대로 해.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